김민성 기자. 괴한의 습격을 받은 파델 아다모비츠 53, 폴란드 북부 그단스크시 시장이 결국 사망했다. 14일 현지 시간 아다모비츠 시장은 전날 수도 바르샤바에서 열린 자선행사에 참석했다가 무대 위로 돌진한 한 남성이 휘두른 흉기에 찔려 인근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지만 5시간에 걸친 수술에도 불구하고 끝내 숨졌다. 의료진은 아다모비츠 시장을 살리려고 최선을 다했으나 상처 부위가 너무 깊어 살려내지 못했다고 밝혔다. 용의자는 27세 전과범으로 현장에서 체포돼 살인 혐의로 기소됐으며, 은행강동도 등의 전과 및 정신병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사건 당일 무대에서 아다모비츠 시장을 공격한 후 마이크에 대고 야당인 시민강령당 Civic Platform Party 집권 시기 억울하게 구속돼 복수심으로 이 같은 일을 저질렀다고 밝혔다. 아다모비츠 시장은 시민강령당 출신이다. 폴란드 국민들은 아다모비츠 시장의 황망한 사망 소식에 충격에 빠졌으며, 이번 사태로 폴란드 전역 곳곳에서는 폭력에 반대하는 항의 시위가 벌어졌다. 그단스크 시는 이날 정부 청사 등에 조기를 내걸고 그의 죽음을 애도했으며, 그의 장례 미사도 열릴 예정이다. 그의 장례식은 국장으로 열릴 예정이지만 일정은 미정이다. 폴란드 전 총리이자 시민강령당을 창당한 도날드 투스크 유럽연합 EU 정상회의 상임의장도 아다모비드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그단스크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사태로 2015년 집권한 폴란드의 극우 정부는 아다모비드를 비롯한 진보적 야당 정치인들에 대한 증오 범죄를 부추기고 있다며 비난을 받고 있다.